나는 다석을 이렇게 본다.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수는 천직에 매달리다 순직했다. 예수는 천직에 매달리다 순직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는 천직에 매달리다가 순직했다. 다석은 1942년 1월 4일 신비 체험을 하고 쓴 시편 십자가에서 십자가의 횡목과 종목의 뜻을 풀이하여 횡목은 세상을 가리키고 종목은 얼로 치솟는 영혼을 가리킨다고 하였다. 가로 가던 누리는 가로되 못 베키고 바로 솟아 나갈 얼만 머리 우로 솟구치니 영혼을 허전타 마라 길이 길이 삶이다. 신약성서 전승자들과 필자들은 거의 다 예수의 죽음을 대속죄적 죽음으로 이해했다. 그러나 루가는 신명기적 사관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은 전에 하느님이 보내신 의인들과 예언자들을 박해하고 죽였듯이 이제 의인인 예수를 처형했다고 보았다. 다석은 의식적이었는지 무의식적 직감이었는지 예수의 죽음을 루가처럼 풀이하여 예수는 의롭게 사신 결과 비명행사하셨다고 보았다. 예수가 십자가에서 흘린 꽃다운 피가 꽃피이다. 한마디로 의인이 흘린 피다. 아무리 흉악한 세상도 의인이 흘린 꽃피로 씻으면 정결케 된다. 세상을 의롭게 하는 것은 의인의 피뿐이다. 의로운 피를 흘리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 그것이 성숙의 표다. 성숙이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란 몸의 죽음을 넘어선 얼의 나다. 예수가 인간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린 것을 믿으면 영생한다고 믿는 것은 나와 상관없다. 우리가 이 땅에 있을 동안은 어쩔 수 없이 땅에 부딪힌다. 그러나 예수가 위로 오르신 것처럼 나도 올라감을 믿는다. 예수와 나는 이 점에서만 관계가 있다. 그 밖에 속죄니 하는 건 믿지도 상관도 없다. 그리스도인들은 예나 이제나 예수의 죽음을 대속죄 사건으로 이해한다. 예수는 온 인류의 죄를 대신 뒤집어 쓰고 대신 속죄했다는 것이다.
그리스도인들은 이사야 53장에 나오는 하느님의 종을 연상했다. 신비스럽기 짝이 없는 하느님의 종이 많은 살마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은 것처럼 예수도 속죄의 제물로 자신을 바쳤다는 것이다. 다석은 1957년 3월 22일 연경반 강의 때 이사야 53장을 풀이했는데 그 요지인즉 예수는 우리가 겪어야 할 고통을 대신 받았다고 하였다. 힘없는 사람이 우리를 대신하여 짐을 잔뜩 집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잘 알아야 합니다. 가정부를 두고 살면서 학교 늦는다고 새벽부터 법석을 떠는 사람이 자기가 먹은 밥상 하나 내놓지 않습니다. 밥만 먹고 숭늉 안 떠온다고 호령하면서 자기의 책임은 피합니다. 남의 집안일 돌보는 사람은 왜 남과 같이 학교를 다니지 못합니까? 왜 남이 학교 다니는 뒷바라지만 하고 왜 그렇게 호령이나 들으면서 살아야 합니까? 내 대신 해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같이 대신해주는 것을 알면 오늘날 이렇게 억울한 세상은 되지 않았을 겁니다. 다들 모르고 있습니다. 대신 당하는 어머니의 뜻을 모릅니다. 다석은 1975년 5월 3일 연경반 강의 때는 대속이라는 말을 쓰기는 했지만 그 내용은 그리스도교의 전통적 의미와는 다르다. 예수는 천직에 매달린 나머지 순직했다고 했다. 그러면서 천직에 순직하는 이는 누구나 십자가를 진 사람이라고도 하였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는 천직에 매달린 분입니다. 천직에 매달린 모범을 통해 우리를 위한 대속을 보여주었습니다. 죽기로 천직을 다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서 어떤 사람이건 어딘가에 매달려 가야만 하는 것 같습니다. 자기 천직에 임무를 다하는 것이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와 같은 독생자가 되는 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참 마음으로 천직을 다하는 이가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는 하나밖에 없는데 그렇게 될 리가 없다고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이 늘 말하듯이 그리스도교에서의 예수는 우리를 대표합니다. 천직에 순직한 자는 장소 여하를 불문하고 교리가 있건 없건 독생자로서 십자가를 진 사람입니다. 결코 편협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